Kims Food Science 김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에 출제되었던 식품기사 문제 중에 Part 사 네 번째 과목인 식품미생물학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곰팡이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곰팡이의 구조와 관련이 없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곰팡이는 다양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 보기 중에 곰팡이의 구조에 해당되는 건 균사, 균사는 여러분 뭔지 잘 아실 테고, 격벽, 격벽은 뭐였죠? 이렇게 곰팡이가 있을 때 요 안에 핵을 나누어 주는 거, 요게 격벽이었습니다. 격벽이 있는 곰팡이도 있었고 없는 곰팡이도 있었어요. 이렇게 핵과 핵 사이를 나누어 주는 걸 격벽이라고 불렀었고, 이 격벽을 통해서도 핵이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자실체 또한 곰팡이의 구조와 관계가 있었죠. 네 번째로 나와 있는 편모는 많이 들어봤을 텐데 어디에서 나왔던 구조죠? 세균에서 나왔던 구조입니다. 세균 뒤에 이렇게 꼬리로 달려 있어서 운동성을 부여했던 걸 뭐라고 불렀죠? 편모라고 불렀고, 세균에 부착하고 관계가 돼 있는 건 섬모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편모는 곰팡이가 아니고 세균의 운동성과 관련되어 있는, 세균의 구조와 관련되어 있는 물질이었습니다. 정답은 사 번 편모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쉬겔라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쉬겔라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식중독균 중 하나입니다. 쉬겔라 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쉬겔라는 그람 음성균이 맞고요. 이질이라고 부르는 예전에 이 이질은 상하수도가 잘 발달되지 않았을 때 물을 통해서 쉬겔라균이 잘 감염이 돼서 특히 소아에게 흔한 장질환을 유발합니다. 이걸 이질 또는 shigellosis, 쉬겔라증이라고 부릅니다. 영장류 내에 장내가 서식처가 될 수 있어요. 틀린 건 운동성이 있다는 설명이 틀렸습니다. 쉬겔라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비운동성이에요. 운동성이 없습니다. 정답은 일 번 운동성이 있다라는 게 쉬겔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식품공전에 의거해서 일반 세균수를 측정하였는데 만배 희석한 시료 일 밀리리터를 분주하였는데 이백삼십팔 개의 집락이 형성됐대요. 집락은 colony. 자, 따라서 단위는 colony forming unit per gram이 되겠죠. 그럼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삼, 칠 곱하기 만을 해주면 될 텐데 여기에 함정이 숨어, 숨어 있어요. 이 식품 공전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일반 세균수를 측정할 때 유효 숫자를 몇 개 나타내라고 돼 있냐면 두 개 나타내라고 돼 있습니다. 지금 유효 숫자가 세 개죠. 세 개일 경우에는 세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따라서 올바른 표기는 뭐예요? 얘에서 반올림하면 이 점 사 곱하기 십의 오 승인가요? 육 승인가요? 육 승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 식품공전에서 유효 숫자를 두 개 나타내고 또 유효 숫자를 두 개 나타낼 때 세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한다 라는 걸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답을 선택을 했는데 사실 문제는 어렵진 않았어요. 식품공전에서 어떤 기준에 되어 있는지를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육십사 번 이엠피 경로 좀 생소한가요? 이엠피 경로 많이 들어봤죠? 이엠피 경로는 뭐 중 하나예요? 해당 과정 중 하나입니다. 자, 좁은 의미의 해당 과정으로 생각하는데 해당 과정은 영어로 어떻게 쓰죠? Glycolysis. 해당 과정, glycolysis는 어떤 과정이에요? Glucose, 포도당을 pyruvate로 만드는 게 해당 과정이었습니다. 이 이엠피 경로, 해당 과정에서 생성될 수 없는 물질을 물어보고 있어요. 우선 생성될 수 있는 물질이 뭐겠어요? Glucose에서 뭘 만들었다고요? Pyruvate를 만들었어요. 맞고. 근데 이 pyruvate가 뭘로 바뀔 수 있죠? Lactate로 바뀔 수 있죠. 우리 운동을 하게 되면 젖산이 쌓여요. 젖산이 lactate인데 이 pyruvate가 lactate로 바뀌는 걸 어떤 사이클이라고 부르죠? Cori cycle의 일부라고 부릅니다. Pyruvate로부터 lactate가 생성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pyruvate로부터 뭘 하죠? Fermentation, 발효를 하면 우리가 알코올을 만드는데 그 중간 물질이 뭐였어요? 아세트알데히드였습니다. 우리가 술을 먹었을 때 머리가 아픈 이유가 아세트알데히드 요거라고 하는데 알코올을 분해하면 뭐가 생성돼요? 아세트알데히드가 생성돼요. 따라서 pyruvate에서 아세트알데히드가 됐다가 그 다음에 알코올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레시틴은 이엠피 경로와는 관계가 없는 물질입니다. 정답은 일 번 레시틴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식품공전에 의한 살모넬라의 미생물 시험법의 방법 및 순서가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살모넬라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증균 배양입니다. 균을 늘려야 돼요. 아마 여기에 잘못 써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엔 종균 배양이 아니고 증균 배양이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균을 일단 늘려줘야죠. 살모넬라가 일 씨에프유 또는 십 씨에프유 이렇게 적게 U입니다. 적게 존재한다면 살모넬라 분리하기 어려워요. 따라서 이렇게 적은 양을 십의 오 승 또는 십의 육 승 정도로 늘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걸 증균 배양이라고 하고, 늘려줬으면 여러 미생물 중에 살모넬라만을 분리해내야겠죠. 이걸 어떤 과정이라고 부르죠? 분리배양이라고 부릅니다. 분리해줘야 되고, 분리했으면 이게 살모넬라가 맞는지 확인해줘야 돼요. 확인하는 방법이 생화학적인 확인 또는 응집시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살모넬라는 독소를 내나요? 톡신을 생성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살모넬라는 독소를 내지 않기 때문에 독소 유전자 확인 시험은 살모넬라와 관계가 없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죠? 식품공전에 분명히 독소 유전자 확인 시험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어디서 봤냐면 이콜라이 오일오칠 이거 분리할 때는 독소 유전자 확인 시험, 확인 시험을 합니다. 왜? 이콜라이 오일오칠 에이치 세븐은 뭐를 내요? verotoxin이라고 하는 톡신, 독소를 생성하죠. 따라서 이콜라이 오일오칠 에이치 세븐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독소 유전자 확인 시험을 할 수 있지만 살모넬라는 독소를 내지 않기 때문에 살모넬라와 독소 유전자 확인 시험은 서로 연관되지 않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증균배양, 분리배양 확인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다음 중 일반적으로 그람 염색 후 검경 시 결과 판정이 다른 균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람 염색을 하면 두 가지 중 하나죠. 그람 양성이냐 아니면 그람 음성이냐로 결과가 나올 거예요. 결과 판정이 다르다는 건 이 네 개 중에 하나는 그람 양성 또는 그람 음성이라는 겁니다. 각각의 균이 그람 양성인지 그람 음성인지 같이 보겠습니다. 이콜라이는 뭐예요? 그람 음성, 바실러스는 그람 양성. 아, 둘 중에 하나가 답이겠네요. 세 번째 걸 봐야겠죠. 슈도모나스는 그람 음성입니다. 비브리오도 그람 음성이에요. 자, 그럼 결과가 다르게 나올 거 하나는 뭐예요? 바실러스 서틸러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남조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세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진핵세포와 원핵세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원핵세포보다는 진핵세포를 더 진화적으로 발달되었다, 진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죠? 원핵세포는 세균을 생각하면 되죠. 요 안에 핵막이 따로 없었어요. 핵은 있지만 핵막은 없었고 인이 없었고 이런 특징이 있었고, 진핵세포는 세포 안에 핵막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 안에 핵이 들어있었고 또 인이 있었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남조류는 진핵세포인가요? 아니면 원핵세포인가요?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조류는 진핵세포인데 특이하게도 남조류는 원핵세포에 속하게 됩니다. 원핵세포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세균 다 원핵세포고요. 조류 중에선 남조류가 원핵세포에 속하게 됩니다. 이 원핵세포는 스테롤이 없어요. 진핵세포는 스테롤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일 번은 맞는 설명. 남조류, 원핵세포랬죠? 진핵세포 아닙니다. 이게 틀린 설명. 원핵세포이기 때문에 핵막이 없고, 자, 활주운동은 원핵세포, 진핵세포 관계없이 모두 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맞는 설명입니다. 정답은 이 번.
진핵세포라는 게 남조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생육 온도에 따른 미생물을 분류하는데 대부분 곰팡이, 효모, 병원균이 어디에 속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온도에 따라서 미생물이 증식하는 걸 보면 낮은 온도에서 자라는 애들이 있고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리스테리아 같은 애들. 중간 온도에서 자라는 애들이 있고 중온균, 고온에서 조, 좋아하는 애 있고, 그리고 더 고온을 좋아하는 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대부분의 미생물하고 곰팡이, 효모는 중간 온도를 좋아해요. 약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양할 때 삼십칠 도 내외에서 배양을 하죠. 약 삼십에서 사십 도씨 정도 중온균을 좋아합니다. 정답은 이 번 중온을 좋아하는 중온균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유산균에 대한 문제네요. 정상 발효 젖산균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젖산균 또는 유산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정상 발효가 있고요. 영어로는 homo fermentation이라고 부르고 이형 발효가 있습니다. hetero fermentation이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다 그랬죠? 정상 발효는 homo fermentation은 포도당을 분해해서 주로 젖산만을 생성하는 거였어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주로 젖산만을 생성하면은 homo fermentation이었고 젖산 외에 다른 거를 생성하면 hetero였어요. 이 번, 삼 번, 사 번은 젖산 외에 다른 걸 생성한다는 설명이죠. 이건 다 hetero에 대한 설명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 포도당을 분해해서 젖산만을 주로 생성하는 게 바로 정상 발효 젖산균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곰팡이에 대한 건데 곰팡이 중 가근이 있는 걸 물어보고 있어요. 가근은 뭐죠? 가근은 우리 포자낭 포자를 생각했을 때 이렇게 포자낭 포자가 있고 요 밑에 포자낭이 있고 그 밑에 배지에 붙는 부분에 이렇게 뿌리처럼 뭐가 있었어요? 가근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를 취하는 대표적인 곰팡이는 라이조푸스였어요. 여러분이 가근을 생각, 가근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연결시켜야 될 건 라이조푸스라고 하는 곰팡이였습니다. 이 라이조푸스라고 하는 곰팡이가 가근을 가지고 있어요. 정답은 이 번 라이조푸스가 되겠습니다. 자, 칠십일 번 균체 단백질을 생산하여 식사료로 사용되는 미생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요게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일단 Bacillus cereus는 식중독균이니까 아니고요. Aspergillus flavus는 아플로톡신 생성하는 거죠? 아니겠죠. Penicillium chrysogenum 이건 뭐였어요? Penicillium 중에 뭐 생산하는 애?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항생제 생성하는 애가 Penicillium chrysogenum이라고 하는 아, 곰팡이 중 하나였습니다. 따라서 얘도 아니에요. 정답은 일 번인데 Candida utilis. 예전에는 어떻게 불렸었냐면 torula라고 지칭되었던 이 곰팡이 류가 균체 단백질을 많이 생산해서 식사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식료나 또는 사료에 이용될 수 있습니다. 효모 중 하나겠죠. 정답은 일 번 Candida utilis가 되겠습니다. 자, 칠십이 번 세포융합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세포융합. 세포융합은 뭐죠? 어떤 특정한 세포 A라고 하는 세포와 B라는 세포를 서로 합쳐주는 게 융합이겠죠. 이걸 합쳐주는 이유는 뭐예요? 얘가 가지고 있는 특성. 뭐가 가지고 있겠어요? 얘 디엔에이 가지고 있겠죠? 얘가 가지고 있는 특성. 얘 디엔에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 디엔에이의 정보를 서로 합쳐서 A의 특성과 B의 특성을 모두 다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세포융합입니다. 이렇게 세포를 융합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게 세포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게 뭐죠? 세포벽이죠. 세포벽을 허물어야 돼요. 세포벽을 깨야지 디엔에이가 이동할 수 있겠죠. 이렇게 세포벽을 깨는 걸 세포의 protoplast화라고 부릅니다. 원형질화라고 부르는데 세포벽을 인위적으로 일단 제거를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포벽을 제거했으면 이 protoplast 두 개 다 세포벽을 제거해 준 걸 서로 합치게 됩니다. 융합을 하게 되고, 융합을 하게 되면 그 안에 디엔에이가 서로 핵융합을 통해서 합쳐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배양을 하는 게 바로 세포융합의 과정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세포의 protoplast화를 가장 먼저 하고 그 다음에 protoplast를 융합하고 융합체를 재생하고 이걸 선택 및 분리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칠십삼 번 돌연변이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돌연변이는 뭐냐면 우리 세포 안에는 디엔에이가 있죠. 이 디엔에이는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에이지티씨의 배열로 이루어져 있죠. A, A, G, T, C. 반대쪽에는 T, T, C, A, G 이런 식으로 디엔에이가 이중나선을 통해서 존재하는데 이 디엔에이의 서열이 바뀌거나 안에 있는 염기가 바뀌는 게 바로 돌연변이입니다. 이 정보가 바뀌면 우리가 원래 만들어내야 되는 물질을 만들어낼 수 없겠죠. 그러면 우리 인체의 겉모양, 생김새가 달라질 수도 있고요. 또는 특정한 기능을 못할 수도 있어요. 이걸 바로 돌연변이라고 부릅니다. 이 돌연변이를 만들 수 있는 원인 물질이 돌연변이 원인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이 보시면 아질산이라고 하는 물질은 아미노기가 있는 염기에 작용해서 아미노기를 이탈시킵니다. 자, 이런 작용을 해요. 맞는 설명. 자, 여러분이 혹시 들어봤을 니트로소 구아니딘이라고 하는 물질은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입니다. 니트로스 구아니딘 혹시 들어봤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니트로스 구아니딘이라는 물질을 보시게 되면 이건 돌연변이, 돌연변이는 또 뭐와 관계가 있어요? 발암 물질과 관계가 있죠. 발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안 맞아서 맞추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맞았죠? 돌연변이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 니트로소 구아닌도 아, 발암물질인데 구아닌의 잔기를 메틸화시킨다. 메틸화는 뭐예요? 씨에이치 쓰리를 붙이는 거죠. 메틸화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맞는 설명. 자, 알킬화제는 특히 구아닌의 칠 번 위치를 알킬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설명이고요. 자, 마지막에 브로모 우라실이라고 하는 건 이 우라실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우라실, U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보통은 아데닌 또는 구아닌과 짝을 이루는 건 맞는 설명입니다. 근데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에놀이 되거나 또는 케토형으로 존재할 수 있는데 에놀일 경우에 뭐랑 짝을 이루게 되냐면 구아닌과 짝을 이루고요. 케토형의 경우에 아데닌과 짝을 이루게 됩니다. 이 설명이 틀렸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를 물어보고 있어요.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 뭐죠? 아스퍼질러스가 생성하는 아플라톡신하고 또 하나 뭐 있어요? 오크라톡신이 있죠. 정답은 이 번 오크라톡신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 문제였죠. 엔테로톡신은 뭐였어요? 장독소. 뭐가 생성해냈었죠? Staphylococcus aureus. Neurotoxin은 Clostridium botulinum 신경독소. Verotoxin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E. coli 오 일 오 칠 에이치 세븐이 생성하는 독소입니다. 정답은 이 번 오크라톡신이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가 되겠습니다. 자, 칠십오 번은 아플라톡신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앞에 문제를 풀었다면 이것도 어렵지 않게 풀 거예요. 아플라톡신은 아스퍼질러스 속이 생성하는 독소죠. 이 중에서도 뭐예요? 아스퍼질러스 flavus라고 하는 곰팡이가 생성하는 게 바로 아플라톡신입니다. 이것도 아까 살펴본 문제와 굉장히 유사하네요. 그람 염색의 목적은 뭐였어요? 그람 음성이냐, 그람 양성이냐, 뭐를 구분하기 위한 거였죠? 세균을 구분하기 위한 거였어요. 세균 분류 및 동정하기 위한 게 그람 염색이었습니다. 어렵지 않은 문제로 대부분의 응시자들이 답을 맞춰주었습니다. 자, 이 문제가 좀 어려웠는데 다음 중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 효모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효모는 포자를 형성하는 애가 있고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 애가 있습니다. 포자를 형성하는 애는 대표적으로 사카로마이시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일 번에 나와 있는 사카로마이시스, 또 이와 유사한 애 뭐 있어요? 스키조사카로마이시스 둘 다 포자를 형성합니다. 요 Debaryomyces 또한 포자를 형성한다고 알려져 있고 정답은 Cryptococcus라고 하는 속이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거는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딱히 원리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효모 중에서 포자를 형성하지 않는 아, 효모는 Cryptococcus. 더불어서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게 우리가 아까 살펴봤던 캔디다 또한 포자를 형성하지 않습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하면 발효 맥주 효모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맥주 효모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상면 발효가 있고 위에서 발효시키는 거, 하면 발효가 있습니다. 밑에서 발효시키는 거. 상면 발효와 관계가 있는 효모는 뭐였어요? Saccharomyces cerevisiae. 대표적인 효모는 상면 발효와 관계가 있었어요. 고온에서 발효시키고요. 영국식 맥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면 발효는 뭐였어요? Saccharomyces carlsbergensis. 뭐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독일식 맥주예요. 독일식 맥주 뭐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독일 맥, 정확히 독일 맥주는 아니지만 칼스버그 생각하시면 되죠. Saccharomyces carlsbergensis가 바로 하면 발효 맥주 효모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칠십구 번 문제. 유기화합물 합성을 위해 햇빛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하는 광독립 영양생물은 탄소원으로 무엇을 이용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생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에너지원에 따라서, 에너지를 어디서 얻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햇빛에서 에너지를 얻으면 뭐라고 부르냐면 photo라고 부릅니다. 자, photo입니다. Photo. 햇빛에서 에너지를 얻으니까 이 에너지를 유기화합물, 화합물에서 화학적으로 얻으면 뭐예요? Keto. Keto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Photo냐 keto냐로 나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더 세분화하는 건 그러면 이 탄소원을 어디서 이용하느냐, 탄소원 이용 유무에 따라서 또 나뉘게 됩니다. 탄소원을 씨오투에서 이용하면 auto예요. Photo auto라는 건 탄소원을 씨오투에서 이용했다는 거, 이거를 유기화합물에서 이용하면 뭐예요? Auto라고 부르지 않고 hetero라고 부릅니다. 예, 잠시 생각이 안 났는데 auto와 hetero로 나뉘게 돼요. 자, 마찬가지로 chemo, chemo도 탄소원에 따라서 씨오투를 이용하면 auto, chemo auto고 이거 유기화합물로 이용하면 hetero로 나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에서는 photo autotroph예요. 즉 auto라고 하는 건 탄소원을 이산화탄소로부터 얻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central dogma에 따라서 디엔에이가 알엔에이가 되고 이 알엔에이 정보가 단백질이 됩니다.
이때 세 개의 알엔에이 또는 디엔에이 정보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합성하게 돼 있죠. 근데 시작점하고 끝점이 딱 정해져 있었어요. 시작점은 우리 개시 코돈이라고 부르고요. 끝나는 점은 종료 코돈이라고 부릅니다. 자, 유에이지, 유에이에이, 유지에이 이거는 다 종료 코돈을 이용해요. Stop codon을 의미합니다. 원래는 종료 코돈이 아닌데 아까 우리가 살펴본 여러 가지 돌연변이 원에 의해서 이 디엔에이 또는 알엔에이 서열이 바뀌어서 원래는 stop codon이 아닌데 계속 합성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딱 합성이 그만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돌연변이가 일어난 거죠. 이렇게 돌연변이가 일어난 건 삼 번 nonsense mutation이라고 부릅니다. 중간에 종료 코돈으로 바뀌어서 합성이 되다가 중간에 멈춘 건 nonsense mutation이라고 불러요. 그럼 일 번부터 다른 mutation이 어떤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살펴보면 아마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는데 missense, 잘못 들어간 거죠. missense mutation은 아미노산 서열이 바뀐 걸 의미해요. 원래는 예를 들어 glycine이 들어가야 되는데 threonine 이런 게 들어가거나 서로 다른 게 들어가는 cysteine이 들어가거나 하는 건 missense, 잘못된 아미노산이 바뀐 걸 의미하고 induced mutation은 우리가 돌연변이 유도하는 걸 의미하죠. induced는 유도죠. 돌연변이 유도하는 걸 induced mutation이라고 부르고 frame shift는 아마 영어 단어에서 유추할 수 있을 거예요. 원래 프레임이 여기라면 이 프레임이 밀리는 겁니다. 프레임이 이동하는 거. 이렇게 바뀌는 걸 frame shift mutation이라고 불러요. 갑자기 종료 코돈이 나타나서 합성이 돼야 되는데 종료가 되는 건 nonsense mutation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에 출제되었던 식품기사 기출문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나와 있는 메일이나 또는 어, 댓글로 직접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